남유다 처음 네 왕 일 분 요약. 르호보암, 다윗 왕국의 분열을 초래한 왕, 백성의 탄원을 교만하게 거절하여 나라를 남북으로 분열시켰습니다. 하나님을 떠났다가 애굽 왕 시삭에게 보물을 모두 빼앗겼으나 하나님을 다시 찾음으로 조금이나마 구원을 받았습니다. 아비야 왕은 율법을 준수하며 예배하고 소금 언약을 외치며 금송아지를 섬기는 북쪽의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아사는 남유다의 중흥을 이끈 왕. 구스 백만 대군 앞에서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도우소서 기도로 대승합니다. 우상을 척결합니다. 그러나 말년에는 아람 왕을 의지하고 병들었을 때 하나님이 아닌 의원만 찾는 인간적 실수를 범했습니다. 여호사밧은 가장 강력한 왕 중 하나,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율법책을 백성에게 가르쳐 역대 최강 군대를 만들었습니다. 연합적군 침공 시 기도와 찬양으로 대승을 거두는 신앙의 위엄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악한 아합 가문과 결혼 동맹을 맺고 말년에 다시 악한 왕과 분별 없이 교제를 합니다. 이 타협은 그의 자손 삼 대가 마태복음 일 장 족보에서 누락되는 아픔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네 왕의 흥망성쇠 속에서 그들이 하나님을 찾을 때는 승리와 부흥이 있었고, 교만과 인간적 타협으로 돌아섰을 때는 실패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지키시며 다윗의 등불은 꺼지지 않았습니다.